같이 사랑은 동속한 잡지에 밑줄 치는 낙서가 아니야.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내 이름은 왜 또 불렀어. 자, 이 노래 아시죠? 몰라요?
꿈이지만 백 명 있는 것처럼, 우리 열 명이지만 백 명 있는 것처럼 손 펴치고 예!
예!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니마.
박수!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아이 좋아라.
다 같이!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동녀 바람 불어오면 곱게 웃는 내 짝사랑 저녁 노을 붉게 타면 동백이 단풍 오이에 떨어지나. 박수!
방구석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새벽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하늘빛 물들여 내게 담은 사랑은 찾아올 거나 고운 날 찾아올 거나 내 장산으로.
박수. 예, 어깨도 왔다 갔다. 헤이.
산들산들 푸른 바람에 실려 내 사랑 전해주고파 강기도 내게 못 오시나 기분 못 오나. 야야야 나는 알아요 세계의 마음.
우, 좋아.
꽃나비가 되어서 돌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자, 여러분, 뭐 어제 저녁에 뭐 기분
거리를 걸었어 어딘지 모르고 지금 내게 무엇도 필요치 않아. 나를 대신하던 너였어. 이제 나를 나 없는 어둠 속에서 슬프게 할 순 없어. 다시 와 내게로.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혼내고 그리움에 적셔 그대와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늘어졌다고 갈 수 있나요? 해결아 찾아볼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건 볼 순 없어.
올려온다고 한숨을 왜 쉬나. 언제 그랬냐듯이 햇살이 비추네. 한두이 꽃이 진다고 울 사람 왜 있나. 때가 되면 다시 올 텐데 비웃자 마음은 버리자 미련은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고달퍼도 신나게 넘어가 보세.
부탁드립니다.
네, 좀 도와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네, 네, 네.
예.
이쪽에 자리 아주 그 브이아이피 자리가 남겨져 있는데 왜 거기 불편한데 앉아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쪽에, 이쪽에. 네네. 그래서 좀 늦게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돌아서 그쪽에 앉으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왕이면 서로 얼굴 보고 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미인들이 왜 기, 예, 기둥 때문에 안 보이면.
아유, 감사합니다.
어. 자, 고맙습니다. 오늘 어, 아까 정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지난주에는 자리가 모자라서 서서 어, 손 받으시는 분이 몇 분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주 어, 자리가 조금 비어서 오신 분들이 저보다도 오신 분들이 좀 맥이 풀릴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신바람 패밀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바람은 본인 스스로 만드는 것이니까 우리가 오늘 일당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백 사람의 역할을. 네, 그러면 제가 박수 준비 하면은 야! 하는 거 아시죠? 알아, 몰라. 어. 알? 뭘? 알. 알? 알. 더워 죽겠는데 짧게 하자고요. 알? 알. 박수 준비! 아이고, 식사들 안 하셨어요? 네. 선생님이 신나게 박수 준비! 그러면 여러분들 야! 이렇게 하셔야지. 박수 준비! 더 크게. 그 있잖아, 서방님하고 싸울 때 나는 소리, 애들한테 소리 지를 때 나는 그 소리 잊어버렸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뭘 또 한 번도 안 해봐. 자, 박수 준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또 한 번의 박수 준비는 좀 여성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박수 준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조금 통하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박수 준비! 그럼 여러분도 부드럽게 하셔야죠. 제가 열여덟 살로 하면 여러분도 열여덟 살로 하시고 화난 아줌마로 하시면 여러분도 따라해 주시는 것이 국제적인 매너라고 합니다. 박수 준비! 야! 박수 세 번씩! 아!
<laughs> 네, 가장 나이 드신 분이 지금 틀리셨어요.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모자 썼다고 얘기 못해요. 자, 박수 준비 시작! 박수 준비라 해서 박수 세 번 시작! 아, 좋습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잘했다고 생각하시죠? 설마 신바람 노래교실에서 요까지 박수 다섯 번 초등학생들도 다 칠 수 있는 박수를 여러분께 권하겠습니까? 자, 박수 다섯 번 아시는 분? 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음. 어떻게? 짝짝 짝짝짝 시작! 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오늘 여기서 한 분만 더 오셨어도 틀렸을 거예요. 인원이 하도 많아서 맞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박수 여섯 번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박수 여섯 번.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시작. 음, 그럴 줄 알았어요. 짝짝짝 짝짝짝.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제가 원하는 대답은 어렵죠? 쉽게 가르쳐 드릴까요? 박수는 가만히 놔두고 입으로 합니다. 구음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지금 하는 모든 것은 음악 수업입니다. 레크레이션이 아니에요. 음악 레크레이션 수업이에요. 짠, 짜잔, 짜, 짠, 짜예요. 이 발 구르는 데는 박수 안 치는 거예요. 으, 짠, 짠이에요. 근데 으슬 소리를 안 낸다. 짠, 짜잔, 짜. 시작. 입으로 시작. 어머, 네, 이쪽에 잘했어요. 짠, 짜잔, 짜, 짠, 짠. 그럼 박수가 여섯 번이 돼요. 시작. 아, 아니야, 아니야. 으, 짠, 짠 해야 되는데 으슨 소리를 내지 마라. 짠, 짜잔, 짜, 짠, 짠. 그럼 여섯 번이에요. 시작. 그렇죠. 박수 치면서 시작. 으세 소리가 나. 잘하셨어요. 이제 입으로 하지 말고 박수만 시작. 예, 으짠짠 할 때 팔 한번 벌려주면 쉽습니다. 으짠짠 하면 쉬워요. 자, 박수만 시작. 오, 잘하셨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박수 여덟 번이 마지막인데요. 뭘까요? 우리 음악하는 사람이잖아. 짠, 짜잔, 짜, 짠, 짜 해서 그 다음에 뭘까요? 그렇지, 그렇지. 시작, 시작. 아니, 틀려도 괜찮아. 안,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 아이고, 그것도 하나 딱딱 못 맞지. 시작!
네, 그러면 여덟 번이 됩니다. 아, 왜? 자, 여기서 열이 나는 거 다 느끼시죠, 지금? 손바닥에 열 나십니까? 네. 자, 내 볼에다 좀 갖다 대주세요. 그 열을 덥지만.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이 열이 내 피부에 전달이 돼서 혈액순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 년 젊어지죠. 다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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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아, 좀 대줘. 어, 아, 안 대주세요? 그냥 계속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것만 하고 계셔. 자, 옆에 분에게 좀 대주시면 이 에너지가 전달이 됩니다. 집에서 가끔 요렇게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몇 번 치셨어요? 어? 서른, 서른여덟. 오케이. 또 서른여섯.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사십 번 이하 치신 분. 하, 아직도? 어, 왜 이렇게 조금 치셨어요, 어머니? 우리 몸이 그만큼 깨어진다는 거예요. 잠자던 몸이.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해지시고 마음도 밝아지시고 신바람 나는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상의 고단함과 피곤함, 스트레스 모든 것을 날려버릴 수 있는 거는 어, 그 뭐라 그랬죠? 그 영정사진이라 그런가요? 그거 찍으러 오신 분도 계세요. 지금 표정이. 어, 제가 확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족은 노래로 일생을 달래왔고 또 그러나 그것이 이십일 세기인 지금도 우리는 노래로 모든 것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것이 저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왕 오셨으니까 아무리 덥지만 이왕 오셔서 오늘 비록 많이 오지 않았지만 선생님 만났으니까 가슴 탁 여기 혁대 풀어놓으셔도 돼요. 이따 춤출 때만 딱 잠그시고 마음 푹 놓으시죠. 어깨 한번 펴보세요. 허리도 펴시고 전부 이렇게 하고 계세요. 삼십 대가 넘으면 삼십 대부터는 늙어지기 시작하는 죽으러 가는 길이라고 늘 얘기합니다. 한창대가 아니라 점점 그쪽으로 가는데 이왕이면 우리가 이겨내자고요. 인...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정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자, 여러분들 후렴 연인들의 자, 요런 박수 말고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하세요, 하세요. 절망한다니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날리며 별이 쏟아지는 신나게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자, 스트레스 날리고 오셨어요. 소리 한번 지른다. 나는 나는 행복의 예! 네, 지난 계시고 칠십 대신 분도 계시고 육십구 세도 계세요. 그 분들의 풍에 조형한 노래인데요. 음, 저는 이 노래를 에, 우리나라의 국민 가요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후의 명곡 제이의 패티김이라고 할 수 있는 최진희 씨가 불러서 너무나 여러분에게 애창되고 우리 어머님들한테 너무나 어울리는 멜로디와 가사와 준비되셨죠? 준비 준비 준비. 자, 이왕이면 이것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고개도 좀. 선생님 그토록 다짐하여 너무 이쁘세요. 사랑을 알 수 없어. 아줌마처럼 하지 말고 사랑을 조금 더 흔들어요. 진실한 나의 아직도 입꼬리가 안 올라갔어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한판 사랑의 고요. 흐르는 눈물은 없어. 감정을 조금 내려야 되겠죠? 가슴은 젖어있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입꼬리 올리고 사랑을 기쁜 인간이 너무 예쁘세요.
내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